우리 함께했던 시간 L O V E love 설레임으로 담던 모든 것이었던 L O V E love 이제는. Hey, look at me. 너무 이상한 건 좀 나를 위해 보내 준다는 말이 지금은 두려워. 너가 참 달라졌어. 하루하루 밀어냈던 느낌이 때로 화려하게 비춰진 곳에 다 들킬까봐 겁나. 너는 내가 몰라. 걱정 마 baby I'm so fine. Oh, 아니 아무렇지 않아 괜찮아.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 눈보다 차갑던 네가 떠난 거야. 잘 됐다 쩌쩌쩌 Bye bye baby 덩달아덩달아 별로 슬프지 않아. 눈물 흘리지 않아. 벌써 다 끝나버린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. Bye bye yeah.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. 거짓말 같다고 말하지 마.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. Yeah, it's like 나나나나. 어딜 가도 슬픈 노래를 부르. You know this feeling. Yeah, 나나나나. 사랑 못할 거라 생각해 가끔. 화려하게 비춰진 곳에 더 예뻐진 것 같아. 수근도 아파. 걱정 마 baby I'm so fine. Oh, 아니 아무렇지 않아 괜찮아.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 눈보다 차갑던 네가 떠난 거야. 잘 됐다 쩌쩌쩌 Bye bye baby 덩달아덩달아 별로 슬프지 않아. 눈물 흘리지 않아. 벌써 다 끝나버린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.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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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. 거짓말 같다고 말하지 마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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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그리워 내 반짝이는 눈 시간이 정말 모든 걸 지워준다 해도 Someday 난 이렇게 된 소리 질러. 내 맘은 덤덤덤 내 맘은 덤덤덤 거짓말 같다고 말하지 마. 내 맘은
우! 네. 고생하셨어요. 덤더럼. 그럼 덤더럼이에요, 방금 노래 제목이. 나가셨어요. 여러분 에이핑크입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에이핑크입니다.
네. 뒤란에 처음 오셨어요.
아, 네.
우리 뒤란의 관객 여러분들께 한 분씩 인사 부탁드려요. 음.
네, 안녕.
<laughs> 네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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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쌈 더 잘해요? 아니요, 소미 씨. <laughs>
안녕하세요, 에이핑크 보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에이핑크 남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에이핑크 초롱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
안녕하세요. 에이핑크 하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에이핑크가 왜 이렇게 오래 가는지 알겠네요. 서로 이렇게 배려해주고 그리고 서로 눈치 봐주네요.
아,
눈치 엄청 봅니다.
서로 눈치 엄청 보네요.
네, 엄청 봐요.
<laughs> 자, 아니 저는 에이핑크가 정말 원탑 걸그룹이다라고 말씀드린 이유 중에 또 하나가, 아니 나름 이제 에이핑크 정도 활동하고 그러면 시간이 지났으면 이렇게 뭐 오늘 같은 날에 이렇게 와서 선배한테 인사 잘 안 하거든요. 근데 아 어떻게 대기실까지 인사도 하고 나 정말 너무 고마워요. 이래서 에이핑크구나.
아유, 저희가 감사해요.
인성이 여기 인, 사람이 인성이 돼야 돼. 근데 역시 조금 시간이 됐긴 됐어. 하나 둘 셋 안녕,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는 안 하시더라고요. 그냥 <laughs> 형님 안녕하세요.
인사합시다. 하나, 둘, 셋.
<laughs>
안녕하세요, 에이핑크입니다.
네, 언제부터 이거 끊었어요?
아니, 너무 그렇게 하니까 부담스러워
네.
뒤로 이렇게 가시더라고요.
그죠? 어느 순간부터가 좀 끊어지죠?
네.
네, 그러시더라고요.
네네.
근데 어, 이천십일 년에 에이핑크가 데뷔했어요. 정말 지금까지 끊임없이 여러분들께 전성기를 누리고 사랑을 받고 있는데 어, 무대에선 정말 청순한 무대, 또 어쩔 땐 네, 섹시한 무대, 멋진 무대 보여주시는데 예능에서 정말 또 털털한 모습 많이 보여주셨죠. 소미 씨, 어떻게 킥 살아있나요?
네.
<laughs> 살아있나요?
아, 킥이요?
<laughs> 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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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아직 살아있습니다.
네, 살아있죠?
예, 예, 예. 기회가 되면
어, 네, 아니 괜히 그, 그 킥에 그런 게 있어요.
네.
정말 보, 보기만 하면 즐거운데 한번 맞아보고도 싶은 생각이 든다. 아, 그러니까 그런 남자들한테는 약간 도전이 되나 봐요. 아, 근데 그러고 싶지는 않은데 오늘 예, 제가 뒤에 노래가 있어서 없 오늘 진행한 말씀을 한번 쳐봐주세요
아.
아, 아쉽다.
했었는데 예, 정말 네, 제 한번 불살라서 우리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렸을 텐데 노래가 더 다짐해야 돼요. <laughs> 여러분, 소미 씨 킥 알죠? 맞아보고 싶으신 분 있으면 나와보세요.
네?
<laughs> 정말요?
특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.
정말요? 죽어. <laughs> 죽을 수도 있어요.
아파요, 아파요.
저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예, 예.
네, 자, 아니 여러분 그 어, 정말 에이핑크가 생각하는 이렇게 장수할 수 있는 비결 혹시 뭐가 있을까요? 관리? 뭐, 예,
사실 정말 팬분들에 대한 너무 진짜 사랑, 그게 제일 큰 것 같고, 사실 저희 팀은 개인 활동도 하고 있지만 에이핑크 무대할 때가 가장 행복해하는 멤버들이라서 이게 정말 유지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것 같아요.
예, 예. 아, 음, 무대에 섰을 때 가장 행복하다.
저희끼리 있을 때도 그렇고 저희끼리 무대할 때가 가장 그 어느 순간보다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예, 예. 맞아. 일정 수준 올라가서 또 이렇게 팀 하다가 연기도 다 하고 있잖아요. 좀 여러분들께 이제 그, 그 연기나 다른 일이 좀 인정을 좀 받고 어느 정도 기준에서 올라가면 이렇게 무대 같이 또 뭉치기 쉽지 않거든요. 어, 누가 좀 많이 끌어가요, 그럴 때? 함께 우리 계속 음악하자, 이렇게.
멤버 모두가 다 앨범 내는 시간이나 그 시기가 있으면 무조건 개인 활동 다 비우자고 생각하고 있고 앨범이 늘 일 순위인 것 같아요, 저희는.
그래요. 예. 음. 아, 정말. 네. 뮤지션들이야. 뮤지션들이야. 정말 진정한 뮤지션들이야. 자, 초롱 씨, 보미 씨, 남주 씨, 하영 씨 모두 지금 연기를 여러분 하고 있는 거 아시죠? 그래요. 정말 이 한 분 한 분 정말 봤을 때, 어? 아, 에이핑크인데? 라고 봤다가 연기를 너무 잘해서 정말 와, 연기자로 정말 거듭났구나 놀랬던 기억이 있는데, 정말 각자 연기 활동을 하면서 그 에이핑크 활동을 아까 좀 더 우선시한다고 했잖아요. 음악 활동하는 거를. 그럴 때, 어, 팬 여러분들께서는 연기 활동하는 에이핑크 아니면 또 무대에서는 에이핑크 어떤 걸 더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요?
어, 뭐 팬들의 마음을 뭐 직접 알 수는 없지만 근데 다 응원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예. 연기도.
연기하는 모습도 너무 좋아해 주시고 또 에이핑크로 활동하는 모습도 너무 좋아해 주시고 예능에서 막 발차기를 해도 좋아해 주시고.
예. 예. <laughs> 맞고 싶진 않대죠, 근데.
에, 팬들은 알거든요.
<laughs> 얼마나.
얼마나 센지. 예, 그래서 감히 그런 얘기는 안 하고.
<laughs> 예. 아, 진짜.
네, 맞,
뭐래도 정말 지금 이 십일, 잠깐만, 이천십일 년 데뷔면 이제 십삼 년 차, 사 년 차 되나요?
네, 맞아요.
정말 이렇게 오래 활동하고 사랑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팬 여러분들의 정말 계속된 함께해온 그 사랑이네요.
맞아요.
보니까. 근데 에이핑크는 여러분이 팬분들의 사랑에 좀 이렇게 잘 반응할 줄 아는 분들 같죠? 그죠? 고마워할 줄 알고. 그래서 에이핑크 같습니다. 자, 올해 십삼 주년을 맞이해서 팬들과 함께한 추억을 떠올리며 Wait Me There? 무슨 뜻이에요?
네.
란 곡을 발표하셨어요?
Wait me there.
네.
Wait me there.
좋은 말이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좋은 말이에요.
<laughs>
여러분 좋은 말 다 아시죠?
거기 있겠다.
Wait Me There. 네. 뭐예요? 아, 정말 뭐예요? 네.
거, 거기서 기다리겠다, 우리는 항상 이런 뜻이에요.
아, 항상 이 무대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다.
네.
좋습니다. 언제나 어, 무대에서 또 연기 활동으로 또 예능 활동으로 여러분들을 행복하고 즐겁게 해줄 에이핑크 남은 무대 큰 박수 안으로 <laughs> 청해 듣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.
저희 다음 곡 일도 없어 들려드리겠습니다.
I'm so sick of lying. You better know that.
잘 지내 잘 지내 잘 지내 baby. 일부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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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 사실 보고 싶은 말도 많은데 요즘처럼 나를 앞에서 보내지 마시고 아닌 척을 해. 목소리가 떨려도 다 같이! 일도 없어 예전에는 그때의 감정이 변해도 없어. 매일 밤 전화해 맨정신도 아닌데 일도 없는 진심. So baby bye bye bye. Bye bye bye. 일도 없는 진심. So baby bye bye bye. 달콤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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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
힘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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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 사실 사랑은 자꾸 흔들리는 내 모습이 너무 미워져. 들키지 않게 뻔한 거짓말해. 일도 없어. 예전의 느낌 그때의 감정이 다 일도 없어. 매일 밤 전화해. 맨정신도 아닌데 일도 없는 진심. So baby bye bye bye. Bye bye bye. 일도 없는 진심. So baby bye bye bye. 솔직히 매일 너의 목소리 기다리고 있어. 처음처럼 날 울어줘줘. 너무 늦기 전에. 소리 질러! 일도 없어. 예전의 느낌 그때의 감정이 단 일도 없어. 매일 밤 전화해. 맨정신도 아닌데 일도 없는 진심. So baby bye bye bye. Bye bye bye. 일도 없는 진심. So baby bye bye bye.
네, 저로 저희 바로 다음 곡 디엔디 불러드리겠습니다.
Never waste your life. Yeah. 하늘을 바라본 게 글쎄 언제였더라. 생각도 안 나잖아. 고단한 daylight 가끔은 I to I 거울에 눈을 맞춰 입꼬리를 up 보여줄 smiley face. 조금은 이 room 구석에서 긴 한숨을 후 혼자 걱정하진 않게. 이제는 사라져 바람 속에 돌아만 너의 새 만나게 될 거야 네 가능성 하나하나 make your friend. Just D N D 나 누구도 막을 수 없어. 계속 걸어 네 방식대로 find your way. Just D N D 나 언제나 날 곁으로 들어 무너진 모습 그대로 믿어.
해야 하는 것보단 하고 싶은 걸로 과감하게 take that. 음, baby. 그래 do it. Why not? Oh, 행복이라는 걸 생각 외로 단순해. 복잡한 내 천장은 나는 사실 여기 있는 걸. 네 마음의 room 한 구석으로 미뤄왔던 꿈 또 외면하지는 않게. 때론 아무 대책 없이 매일 놓고 괜찮아. 네 마음속에 가득 쌓인 걸 들어봐. Just D N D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어. 계속 걸어 네 방식대로 find your way. Just D N D 언제나 live life. You're twenty-two bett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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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e. 너의 있는 모습 그대로 믿어봐. 사는 게 문득 불안할 때 음, 네 곁에 있는 나를 기억해. Oh, oh, 비가 올 때 더 단단해질 너를 알잖아. 늘 함께 할 거야. 어려워도 널 도와줄게. 헤맨다고 해도 괜찮으니까. Find your way. 네 맘을 비추는 moon 걷고 걸어 더 눈부시게 빛날 때. Just D N D 세상 가득해 주문을 좋아지는 모습 그대로 live your life. 누구도 막을 수 없어. 계속 걸어 네 방식대로 find your way. Just D N D 널 가득 가득 채워 twenty-four better move. 좋아지는 모습 그대로 live your life. Bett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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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모습 그대로 live your life.
그럼 저희 마지막 곡으로 미스터 츄 들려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여러분 아시는 곡이면 다 같이 불러주세요.
한 번 보면 두 번 더 보고 싶어. 두 번째 보면 너를 더 안고 싶어. 너와 커플링 커플링 손을 끼고서 함께 이 길을 걷고 싶어. 매일 봐도 난 더 좋아져. 두 번 세 번 날 보를 꼬집어봐도 넌 Dreaming, dreaming 꿈을 꾸는 듯 생각만 해도 난 미소가. 하나, 둘, 셋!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. 내 맘 흔들흔들어 날 흔들어놔요. I'm falling, falling for your love. Hey you 입술 위에 츄 Every day with you. 널 보면 내 눈이 감겨. 몰래 살짝 다가와 또 키스해줄래. 내 꿈결 같은 넌 나만의 미스터 츄. 부드러운 감초 잊을 수 없어. 화끈거리는 얼굴 빨개지는 걸. It's so lovely, lovely. 사랑스러워. 난 네가 자꾸만 좋아져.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. 내 맘 흔들 흔들어 날 흔들어놔요. I'm falling, falling for your love. Hey you 입술 위에 츄 Every day with you. 널 보면 내 눈이 감겨. 몰래 살짝 다가와 또 키스해줄래. 내 꿈결 같은 넌 나만의 내 소원을 들어줘요. 영원한 사랑이 이뤄주기. 짜릿한 그 느낌 절대 난 변하지 않기. 평생 나만 바라봐줘 baby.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. 내 맘 흔들 흔들어 날 흔들어놔요. I'm falling, falling for your love. Hey you 입술 위에 츄 Every day with you. 널 보면 내 눈이 감겨. 몰래 살짝 다가와 키스해줄래. 내 꿈결 같은 넌 나만의 미스터 츄. 감사합니다. 안녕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소리 질러!
지금까지
에이핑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